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5월 17일 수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꿈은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꿈꾸는 사람을 가혹하게 다룹니다. 윈스턴 처칠. 이 이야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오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봄과 함께 가정의 기쁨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라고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좀 이야기 드릴 게 많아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머니투데이의 권현수 기자님의 기사, 고양시 도심항공교통 수도권 실증노선 구축지역 확정됐다는 반가운 소식을 이야기 드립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양시에서 도심항공교통 생태계 조성으로 새로운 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있도록 지금 하겠다. 도심항공교통, 이제 고양시가 미래로 가기 위해서 정말 꼭 필요한 이 도심항공, 드론, UAM 도심항공교통 수도권 실증 노선이 이제 고양시가 실증 노선 구축 지역에 확정됐다는 반가운 소식을 오늘 이야기 드립니다. 킨텍스뿐만 아니라 CJ 라이브시티, 고양 방송 영상밸리, 그리고 이제 스마트시티, 선도도시로 또 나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드론 UAM 최종 확정됐다는 오늘 이 소식을 이야기 드리면서 관광 문화 콘텐츠의 중심도시 그리고 한류의 중심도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주시고 있고요. 또 그렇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K-UAM 수도권 실증노선 및 버티포트 구축지역으로 최종 확정됐다라고 지난 15일 날 밝혔는데요. 지난 12일 날 도심항공교통 팀코리아 6차 본 협의체를 열었는데 이날 참여한 기관 업체 등과 UAM 팀코리아 확대, 정책 추진이라든지 K-UAM 스마트시티 등과 관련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 협의 결과 2024년 목표로 추진 중인 K-UAM 수도권 2단계 실증 지역이 서울과 경기 고양, 인천시로 확정됐습니다. 너무너무 기쁘고요. 고양시가 UAM 선도도시가 될 것이다. 제가 돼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했는데 제 소망대로 이루어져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시는 분들이 뭐 UAM과 드론이 무슨 연관이 있느냐, 고양시하고. 그런데 스마트 도시와 그리고 UAM과 드론은 다 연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는 고양시는 영상문화 미디어 콘텐츠에서 더 나아가서 관광산업으로 해서 체류가 될 수 있는 그런 관광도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너무너무 잘 됐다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각 단계별 노선인 아라뱃길 그리고 한강, 탄천으로 구분해서 실증할 예정인데 저는 창릉으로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킨텍스역 주변으로 해가지고 킨텍스 전시관 쪽으로 해가지고 버티포트 도심항공터미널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고양시가 경기도와 함께 K-UAM 수도권 2단계 실증을 위해서 고양 킨텍스 전시장 인근 약 18,000제곱미터 규모의 부지 임대와 동시에 부지 조성을 위해서 각종 행정 절차 및 인허가 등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토교통부는 버티포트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격납고라든지 이착륙장, 사무동, 보안 관제 대기실 등을 구축할 예정인데, 제 방송을 계속해서 들어보신 분들은 버티포트에 대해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시간 관계상 넘어가고요. 시는 향후에 UAM 수도권 실증을 바탕으로 해서 인근 산업단지와 협력해서 UAM 관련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화전과 그다음에 킨텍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창릉과 JDS 지구까지 해서 다 연계가 되면서 아마 스마트 시티까지 같이 연계가 돼서 이런 인프라 그리고 UAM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의 클러스터를 조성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아마 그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동환 현 고양시장님께서는 정부와 관련 기관 및 기업 등의 UAM 수도권 2단계 실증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고양시가 UAM 산업 분야 생태계 조성과 지속적인 관련 산업 유치 등을 통해서 성형화를 앞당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고양시가 UAM 선도도시가 꼭 돼야 된다는 말씀을 오늘 강조해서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하게 되면 좀 그럴 것 같아서 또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잠시만요. 드론 박람회 혹시 알고 계시나요? 2023년 대한민국 드론 UAM 박람회가 공교롭게 오늘부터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최가 됩니다. 감사하게도 감사스마일이 알고 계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제가 인플루언서 온통이라는 국토교통부의 인플루언서 이제 협업 영상으로 해가지고 이제 감사하게도 이제 제 영상도 GTX-C 창동역 지하라든지 스마트시티 선정 고양 특례시 영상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제가 대한민국 드론 UAM 박람회 여러분들 초대합니다라고 이 공지에 제가 지원을 했는데 선정이 돼서 오늘 오후에 송도 컨벤시아를 제가 갈 계획입니다. 송도 컨벤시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송도 국제도시의 경제자유구역 바로 옆에 있는 말 그대로 이제 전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송도 컨벤시아 옆에 송도 센트럴파크도 있는데 이곳에서 오늘 대한민국 드론 UAM 박람회가 개최됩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감사스마일이 드론과 UAM 박람회는 처음 참석하게 되는데 이게 국토교통부의 주관입니다. 그리고 인천광역시하고 지금 같이 하게 되는데 아마 내년에는 드론 및 UAM 박람회를 아마 고양특례시 킨텍스에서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오늘 일정들을 이렇게 보니까 일단은 UAM이 바꾸는 새로운 일상, 드론 교통배송이라든지 레저 스포츠라는 주제로 우리나라 드론 산업의 성장과 국내 드론 기업들의 우수한 기술력을 국내외에 홍보하는 행사입니다. 또한 박람회 기간 중에 드론 축구라든지 세계대회, 또 드론 레이싱 등까지 여기서 개최가 되는데, 열리게 되는데 국제 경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드론 공연도 펼쳐져서 세계인들과 함께 드론으로 바뀌어가는 신문화를 경험해 볼 수 있는데, 가족의 달 5월 인천 송도에 가족들과 함께 오셔서 드론으로 바뀌어가는 새로운 일상을 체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국토교통부 장관과 인천광역시 시장님께서도 이렇게 인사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제가 뭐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오후에 이곳에 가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갖다 할 수 있는 부분은 제가 이야기를 좀 드리고요. 또 중요한 거는 또 이제 제가 고양시가 이제 이런 드론과 UAM 박람회를 갖다가 통해서 더 나아가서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 시티로 나가기 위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준비해 가지고 멋지게 이제 스마트 도시, 그 다음에 UAM 도심항공교통 수도권 실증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시라는 말씀을 오늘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정말 꿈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감사스마일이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 인플루언서 협업 같은 경우에도 제가 구독자도 얼마 되지도 않는데 이게 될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었는데 감사하게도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협업 영상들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썸네일도 좀 다르고 구독자도 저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구독자가 많지는 않지만 제가 꾸준히 하는 것에 대해서 또 높게 평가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뭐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이 모든 공을 다 돌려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GTX-A 공사 현장도 직접 가봤다라고 해서 리얼캐스트에서 했는데, 아, 제가 만약에 이걸 좀 빨리 알았더라고 하면 지하 60m 아래에 있는 GTX-A 공사 현장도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영상을 갖다 올려드렸을 수도 있었을 텐데, 뭐 좀 늦긴 늦었지만 저는 늦더라도 천천히 가더라도 제가 꾸준히 하는 그런 감사스마일 TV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부터 국제 세계 드론 2023년 대한민국 드론 UAM 박람회가 개최가 되고, 일정표를 보니까 저녁에 행사 일정을 보니까 저녁에 보니까 드론 공연 인천 페스티벌 송도 센트럴파크에서 아티스트 축하 공연이라든지 국악 공연, 그다음에 드론 라이트 쇼까지 해서 미래 K드론 교통체계가 센트럴파크 내에서 오늘 저녁 7시부터 일어나고 있습니다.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시는 분이 계시거나 또 혹시라도 주말에 가족 단위로 해서 박람회를 찾으실 분들은 송도 컨벤시아 그리고 송도 센트럴파크에 오늘 저녁 7시부터 드론 이런 멋진 공연들이 계획되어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행사 일정은 오늘부터 20일까지 계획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드론 레저 스포츠 부분, 또 차세대 드론 UAM 인재 양성이라든지, 또 국토교통부 장관배 전국 드론 축구대회라든지 여러 가지 레이싱 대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개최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참여를 해서 즐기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드론 박람회가 2019년도에가 있었던 것 같고 최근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 2023년에 대한민국 드론 UAM 박람회가 개최가 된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좀 드리고요. 네이버에 치시게 되면 2023년 대한민국 드론 UAM 박람회 드론 글로벌 컨퍼런스라든지 그 다음에 세계 드론 축구 대회라든지 드론 레이싱 월드컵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여를 하시고 무료입니다. 무료 관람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시고요. 드론공연 인천 페스티벌은 보니까 센트럴파크에서 저녁 7시부터 있는데 유명한 가수분들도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미 가수님도 와서 축하 공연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론 쇼가 일어나는데 이런 드론과 UAM이 바꾸는 새로운 일상에 대해서 아직까지 우리 곁에 오진 않았지만 감사스마일은 이제 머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스마트 시티가 무엇이냐, 드론 UAM 이 도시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데 우리가 이제 미래 그 영화를 보시게 되면 뭐 날으는 자동차 그리고 뭐 시간 딱 맞춰가지고 이제 딱딱 가는 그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 UAM이 엄밀히 따지게 되면 날으는 자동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인천과 고양시와 서울시가 드론 실증 도시, 그러니까 실증 노선으로 해서 구축 지역이 확정이 됐다는 오늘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경기 고양 특례시가 앞으로 스마트시티 포함해가지고 드론 UAM 선도 도시가 되어서 한류의 중심 도시 그리고 관광 문화 콘텐츠의 그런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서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요. 감사스마일은 오늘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 덕분에 UAM 박람회를 다녀와서 또 그런 이야기들을 영상에 담을 수 있으면 영상에 담고요. 또 이야기 드릴 수 있으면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